오케이. 자, 답 써주세요. 그 밑에다가 여기. 그렇지. 자, 우선은 여기 지금 1의 자리 보니까 5, 0은 0. 그치? 그 다음에 2, 5, 10. 그쵸? 자, 그 다음에 얘 7은 10의 자리니까 0은 그대로 써줄 거예요. 그치? 그 다음에 7, 0은 0. 7, 2. 그치? 14. 자, 그 다음에 얘 이번에는 100의 자리니까 0 두 개 갖다 먼저 붙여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1, 0은 0. 1, 2는 1, 2는 얼마죠? 3? 1 곱하기 2는? 그렇지, 2. 자, 그럼 우리 얘네를 다 더해야 돼요. 그치? 자, 더할 거예요. 자, 쭉 오니까 얘 0. 얘 쭉 오니까 0. 그쵸? 쭉 더하니까 5. 그쵸? 쭉 더하니까 얼마예요? 3. 그래서 답이 얼마예요? 그래서 답이 3500이 되는 거예요. 요거 기억해두고. 자, 그래서 우리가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는 게, 자, 1의 자리는 그냥 계산해서 쓰면 돼. 자, 근데 우리가 10의 자리 계산할 때 헷갈리니까 여기 뒤에다가 0 하나 붙여준다고 했어요. 자, 100의 자리 계산할 때 우리 또 헷갈려요. 그래서 0 두 개를 붙여줘야 된다고 그랬어요. 알겠죠? 요거 개념 기억해둬요, 지원씨. 자, 다음 문제 또 풀어보도록 해요. 이번에 문제는 어떤 거냐면, 봐봐. 자, 248 곱하기 5, 그 다음에 248 곱하기 50이에요. 짜잔. 자, 요거 두 문제 계산 한번 풀어보고 다 풀면 이야기해주세요. 답 써주세요. 맞았어요. 빙고, 빙고 맞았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 문제 보니까 248 곱하기 5랑 248 곱하기 50은 몇 배 차이 나요? 몇 배? 몇 배? 그렇지, 10배 차이 나요. 자, 여기에서 지원아, 만약에 248 곱하기 500을 계산을 한다. 그러면 자, 앞에 248에서 5는 곱하는 값은 어때요? 다 똑같이 124가 나오겠죠? 그치? 그런데 지금 몇 배야 이제 여기. 자, 여기 248에서 5, 248 곱하기 500은 몇 배 차이가 나요? 100배 차이가 나요. 그치? 그래서 0이 두 개가 더 붙어야 돼. 그쵸? 그런데 우리가 5, 8에 40이었기 때문에 끝에 0 붙는 거 맞죠? 그래서 248 곱하기 55, 50에서 248 곱하기 500은 얘네는 또 몇 배 차이가 나냐? 10배 차이가 난다. 이해했습니까? 네. 자, 그럼 한번 우리 지연이가 한번 써보자. 자, 100의 자리가, 100의 자릿수가 어디로 가겠어요? 1000의 자리로 가겠죠? 자, 10의 자리의 수는 어디로 가겠어요? 100의 자리로. 자, 2의 자리의 수는 또 어디로 가겠어요? 10의 자리로 옮겨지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우리 지연이가 자릿수를 한번 맞춰서 한번 써보도록 해요. 그렇지. Very good. 잘했어. 자, 스티커 이만큼 더 붙였어요. 자, 지연이는 이제 그거 곱셈하고 나눗셈 우리 되게 많이 이제 해야 되니까 곱셈하고 나눗셈 꾸준히 연습하고 있어야 돼요. 알겠지요? 알았어. 지연이 안녕. 빠빠.